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사르밧 과부 이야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에서 삼 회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엘리야와 아합. 분열왕국 왕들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왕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입니다. 오므리 아들로 오므리 왕과 더불어 북왕국의 부흥을 이끌었던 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남왕국은 다윗이, 북왕국은 여로보암이 영적인 기준이 된다고 했습니다. 아합은 여로보암의 죄가 오히려 가벼울 정도로 악한 왕이라는 말입니다. 특히 그의 아내 이세벨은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이며 왕이었던 시돈왕 엣바알의 딸입니다. 아합은 처음부터 하나님에 대해 관심조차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는 사마리아 성을 건설했고 아합은 사마리아에 바알의 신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북왕국의 수도 사마리아는 바알과 아세라의 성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는 후일 다윗 왕가를 완전히 파멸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족보를 없애버릴 사탄의 음모를 실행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면에서 아합 왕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런 악한 아합과 이세벨에 맞서 싸운 위대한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에 바알 신앙을 퍼뜨리고 있는 아합과 이세벨을 무너뜨리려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선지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합과 이세벨의 이야기가 큰 비중을 차지한다기보다 오히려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시는 이야기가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바알은 땅에 비를 내리며 풍년을 가져다주는 농사의 신입니다. 바알이 비를 주관하기 때문에 바알을 숭배해야만 비가 오고 풍년이 온다고 믿었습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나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하니라.
그런데 엘리야가 아합에게 몇 년 동안은 비는커녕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아합이 믿는 바알은 가짜 신이라는 말입니다. 비를 내릴 수 있는 분은 아합이 숭배하고 있는 가짜 신인 바알과 아세라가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야와 아합 그리고 이세벨의 영적 전쟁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엘리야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 보내주신 음식으로 몇 년간 숨어서 지내게 됩니다. 육 절입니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두 번째, 사르밧 과부 이야기. 열왕기에서 큰 두 개의 물줄기가 흐릅니다. 하나는 왕들의 이야기고 다른 하나는 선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왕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 선지자들이 나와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참된 왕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의 이야기는 참왕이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왕들은 잘되지만 하나님을 잊고 사는 왕은 멸망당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더불어 못된 왕에게 계속 그렇게 살면 멸망할 것이라는 선지자들의 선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큰 두 개의 물줄기에서 이름도 없는 어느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름이 없어 그냥 사르밧이라는 동네에 어느 과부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구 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엘리야를 이 이름도 없는 집에 먹을 것을 구하라고 보내십니다. 보내셔도 너무 가난한 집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왕이면 좀 있는 집에 보내시지 왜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집에 엘리야를 보내셨을까요? 십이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 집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가정입니다. 아니, 실패해서 찢어지게 가난하고 온 가족이 함께 자살을 생각하는 지금도 뉴스에서 종종 볼 수 있는 그런 가정입니다. 이 가정이 이 세상에서는 별 볼 일 없는 가정으로 천대받는 가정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에게는 여전히 소중한 가정이라는 것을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근 때문에 죽어가는 작은 한 사람에게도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가졌고 어떤 경제적 부를 이루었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한 가정 한 가정이 보잘것없는 아픔 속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기적. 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마지막으로 음식을 해먹고 죽음을 결심했던 과부는 엘리야의 말을 듣고 결단을 합니다. 자신의 가장 큰 약점이 못 먹고 못 사는 가난입니다. 말씀 앞에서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게 됩니다. 이래도 저래도 죽을 것, 하나님 말씀 앞에 결단을 하고 음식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써도 써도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집에 마지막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 사르밧 과부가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기적을 경험합니다. 자신의 마지막 것을 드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가지 기적이 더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는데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살립니다. 그러자 사르밧 과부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이 여인의 고백 가운데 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궁극적으로 시돈 땅 사르밧에 가게 하셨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사르밧은 시돈에 속한 땅입니다. 시돈은 아합의 아내 이세벨의 나라이며 바알 신앙의 중심지입니다. 이세벨의 아버지 엣바알은 시돈의 왕이며 바알 신의 제사장입니다. 엣바알의 뜻은 바알과 함께라는 말입니다. 시돈이라는 곳이 얼마나 철저한 바알 숭배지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곳에 엘리야를 보내셔서 그곳에서 두 가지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가뭄 가운데에서도 끊이지 않는 식량과 죽은 아들을 살리신 기적입니다. 사르밧 과부의 고백처럼 참신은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시다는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것도 이세벨의 고향이자 바알 신앙의 중심지에서 말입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우리 한 가정 한 가정이 보잘것없는 아픔 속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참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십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팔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십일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와 교회를 위한 기도를 충분히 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